놀이로 배우는 글쓰기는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이제 창의성을 일깨우는 글쓰기예요. 사실은 이제 그쪽 분야인데 아이들은요, 글을 굉장히 잘 써요.
음,
아이들은 이렇게 어려워하질 않아요. 그냥 배우는 걸 쓰라 그러면 그냥 배우고 느낀 걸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힘들어하질 않아요. 그런데 왜 어른이 됐을 때 사람들이 글을 못 쓸까? 창의성이 막혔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창조성을 일깨우는 글쓰기에 대한 분야에 그 심리적인 요인이 다 들어가면서 그 부분을 이렇게 책을 다룬 게 많아요. 그러면 어른들이 글을 써야 되는데 글을 쓰는 삶이 굉장히 좋은 걸 알고 있는데 글을 쓰지 못해. 그런데 왜 글을 쓰지 못할까를 들어가 보면 다 심리적인 기제인 거예요. 그럼 심리적인 기제를 일일이 만나서 심리치료를 하지 않고 글을 쓸 수 있게 한다는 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놀이처럼 그냥 계속 내가 다시 젖을 수 있게 그 창의성을 다시 어린아이들처럼 발현될 수 있게 계속 풀어나가면 언젠가는 내가 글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 차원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어디로 맞출까?
음.
그게 고민인 거예요. 이런 내용 빼고, 그러면은 이렇게 어려운 내용들 다 빼고 아무것도 없이, 원고도 없고 숙제도 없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거 다 이제 없이 그냥 맨몸으로 오는 거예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이런 건 이거 숙제만 없으면
숙제 없으시면 좋아요?
뭐 괜찮아.
마음이 편하다는 거죠. 마음이 편하고.
어떠세요?
솔직하게.
아니 뭐 숙제 없으면 숙제는 하겠지만 <laughs> 숙제 이건 뭐 이거 자체가 부담스럽지는 않잖아요, 그죠?
네, 이런 게 부담스러운 건 아니고,
음,
그러니까 저는 애가 둘 있는 엄마고, 그러니까 저를 보면 할 일 많아요.
그럼요.
저희 신랑 정말 일도 안 도와주는 사람이라 바쁜데, 또 그렇다고 또 집에서만 그렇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뭐 큰애들로 또 스케줄 맞춰서 뭐 이렇게 또 하잖아요. 엄마들은 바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숙제에 대한 그게 이게 거의 40% 정도가 계속 머릿속에 있어요.
음, 음,
있지만 잘하는 거였으면 뭐 부담 없이 할 텐데 못하는 거니까 뭐 배경 지식도 없고 그러면 뭐 책도 막 읽어줘야 되고 하는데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음,
그 일주일도 아니잖아요. 사실 주말 빼고 나면.
음,
이렇게.
그러면 어느 날 월요일 저녁이 돼요. 그러면 월요일 저녁부터 잠이 안 오는 거죠.
음.
그리고 다음날 아, 어떻게 아침에 오면 이제 아, 가야 돼 말아야 돼 그 핑계거리를 막 찾게 되고 그러면 또 한심하죠, 제가 또.
음. 음.
음.
나는 이거를 배우면 되게 기분 좋게 내 삶이 윤택해지고 이래야 되는데 왜 내가 이 내 돈 주고 이거를 지금 배우면서도 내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이러고 있지?
음. 음. 음.
약간 그런 거였죠, 사실.
음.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또 안 나오는 것보다 나와서 또 선생님 뵙고 이렇게 희경님 뵙고 하면 좋은 말도 듣고 하면 또 너무 좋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숙제만 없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숙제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있는 숙제를 안 하니까 다른 분들은 해오시고 그렇게 아까 춘우님 말씀하신 대로 너무 죄인처럼 앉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가시방석인 거예요. 사실은 마음 한편은.
그러면은 숙제를 하고 싶은데 못 하시는 분은 어떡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은 부담 없이 해오시는 거죠.
같은 얘기잖아요, 사실은. 그쵸? 숙제를 하고 글을 더 배우고 싶은데 못 하시면 다 숙제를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 해갖고 오는 그것도 또 이상한 거잖아요. 그쵸?
어떻게 해야 되나.
그쵸?
네, 무슨 말인지 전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네. 그러니까
숙제를 그러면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신 거예요? 춘우님도 그렇고 희경님도 그렇고. 아무 부담이 없으세요? 집에 가시면?
그렇진 않은데 옛날보다는 저는 많이 수월해졌다라고. 그러니까 왜냐면 예, 그 제가 원한 목표가 그거였으니까요.
편해지신 거예요?
옛날보다 그러니까 글 쓰는 게 어려우니까 글을 좀 수월하게 쓰고 싶다라는 그 목표가 제일 첫째 목표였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수월해졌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일주일 내내 막 그 선생님처럼 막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랬던 게 토요일 날 아, 숙제해야 되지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좀 해도 되는 그런 상태까지는 온 것 같아요. 근데 아, 이제 또 그것도 이제 뭐 몸의 컨디션이나 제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좀 변동이 있긴 하나 그렇게까지 온 게 어디야? 너무 놀라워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숙제에 대한 부담이 없는 건 아니에요. 아, 이번엔 또 어떻게 뭐를 어떻게 드러내고 내 글을 쓸까라는 그 고민과 그 생각의 시간이 있잖아요. 선생님 말씀하시듯이 배경 지식과 책을 몇 권이라도 봐야 되는 그 부담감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그게 이루어지지 않고 글을 썼을 때와 조금이라도 그렇게 하고 썼을 때의 그 차이점은 또 제가 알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저의 부담은 또 많이 있는 편인 거죠.
그렇게 숙제를 이렇게 수업에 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배워서 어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숙제입니다 하고 집을 가요.
그래서
그러면 이 5일 안에 이거를 뚝딱뚝딱 써 내려간다는 건 선생님도 지금 1년이 걸리셨지만 저 같은 사람은 아마 10년이 걸려도 그렇게 못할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그러면 저는 도대체 뭐 때문에 <laughs> 지금 내가 여기를 이렇게 나와서 일어나.
음, 음,
나는 즐겁게 뭔가를 배우려고 오는 건데, 그래서 그렇다고 뭐 딱히 좋은 방법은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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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뚝딱뚝딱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죠?
뚜딱뚜딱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제가 써가지고 와서
뚝딱뚝딱 제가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뚝딱뚝딱 쓸 수 있게 지도해드릴 수 있어요.
피드백 받지만, 네. <laughs> 그럼 너무 그것도 부담스럽잖아요, 사실 그게.
네. 뚝딱뚝딱 쓸 수 있게. 그러니까 보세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1대1로 만나서 그렇게 글 쓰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도 안 되겠다고 하신단 말이죠. 그건 어떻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글쓰기가 아닌 거죠. 글쓰기는 아닌 거죠.
음.
근데 이 수업은 왜 그러면 계속 듣고 싶을까 하면 여기서 말하는 그런 어떤 의미들, 사유들 이런 것들이 내 인생에 자꾸 이렇게 돌아보게 하고 도움이 되니까 그냥 듣는 귀로라도 공부를 하고 싶어서 나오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포기해야 될 건 저는요, 글쓰기라고 생각해요.
그냥 이거 녹화 그만할까요? 더 해요?
우선은 잠깐 놔둬볼까요? 네.
12시 7, 배터리가 없대요.
그래요.
네.
<laughs> 여기서 고민해야 될 건 무엇을 내가 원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로 글을 정말로 잘 쓰고 싶으시면
그건 아니에요.
그쵸, 아니죠.
전혀 1도 아니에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가 글쓰기라는 이름으로 강좌가 개설이 됐고 이제 신호님은 진짜로 글을 쓰고 계시고 그런 입장에서 제가 글을 배우겠다는 말씀이 아니고 더 즐겁게 이 시간을 같이 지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라면 즐거움이 뭘까?
음.
라고 저는 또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선생님, 저는
네.
저희 그 강좌 제목이 삶의 방향성을 찾아가는 글쓰기잖아요.
그렇죠.
선생님은 글쓰기야!
글쓰기죠.
라고 얘기하시지만 이 제목을 봤을 때 삶의 방향성이 글쓰기보다 더 크게 다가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도대체 삶의 방향성을 찾아가는 글쓰기란 뭘까 해서 글쓰기는 별로 이렇게 관심은 없으나 삶의 방향성을 좀 들어보고 싶다, 보고 싶다라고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네. 그렇죠. 네.
그랬다면은 이 수업이 꼭 글쓰기로만 이렇게 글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흘러가야만 하는가라는 의문을 품고 나는 글쓰기보다는 좀 삶의 방향성에 대한 이런 아까 말씀하신 나누고 또 사유하고 그래서 뭔가 깨닫고 그래서 내 삶에 좀 반영도 시켜보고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뭔가 좀 반성도 해보고 이런.
네. 네. 네.
글을 잘 쓰려고 내가 그렇게 하려고 했으면 다른 강좌를 찾아서 들으러 갔겠죠. 하지만 아까 선생님 말씀한 것처럼 삶의 방향성을 찾아가는 그게 더 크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여기 다 그러셨을 거예요. 여기 지금 안 오신 분들도.
네네네. 그래서 글쓰기가 부수적인 거고 삶의
예.
네.
방향성이 주가 된 그런
네.
근데 이제 수업이
생각을 갖고 있었다면.
네.
진행이 되면서 갑자기 이제 글쓰기가 주가 되면서 이제 부담이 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렇게 된 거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러면 방향성을 어떻게 찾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하면 돼요. 지금처럼.
<laughs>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저도 수업을 하면서 느끼는 바는
예.
네.
제가 생각하거나 고집하던 부분들이 좀 많이 달라지거나 생각이 바뀌거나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이 되게 뭐라고 그러지?
네. 네.
되게 온유하면서도 평안하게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네.
또 특히 선생님께서 이게 아니에요라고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또 어떤 화두를 딱 던졌을 때 내가 미처 생각해보지 못한 부분을 또 생각하게 하고, 물론 그게 글쓰기까지 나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정말 그 제목대로의 강좌가 딱 성립이 된다라고
너무 좋아요. 근데,
네.
생각하는데, 만약 그렇지 않, 그게 글쓰기가 부수적인 거고 삶의 방향성이 정말 주된 목표였다면, 그 참여한 목표가 그거였다면은,
네. 네. 네.
이렇게 힐리님처럼 글쓰기는 조금 뒤로 미뤄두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좀 이런 식의 강좌가 더 이루어지면 좀 더 참여율이 높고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더 잘할 것 같아요.
네.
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저는 결론을 <laughs> 내렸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부분도 굉장히 맞는 말씀이세요.
네.
글쓰기가 주가 돼야지.
네.
이건 글쓰기 강좌예요.
네.
정말 이게 명확한 건데 메시지가.
네.
근데
그러면 이제 제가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지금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사실은 피드백인 것 같아요. 글 말고. 글 말고 내 삶에 대한 어떤 보탬이 될 만한 피드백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는 좋아요. 우리가 서로 대화만 해도 그 피드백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니까 대화라는 거죠. 키워드는. 맞죠? 대화는 좋죠.
네.
그쵸, 힐리님?
네네.
네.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막 대화를 나누는 건 너무 좋죠.
네.
네. 근데 그게 개인적인 글쓰기가 돼서 내가 어떤 한계를 계속 보면서 나에 대해서 막 세부적으로 막 이렇게 파헤쳐지는 건 싫다는 거죠. 그쵸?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거는 저는 괜찮은데요. 그 힐리님이랑 춘호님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개인 속에 막 이렇게 파헤치고 뭔가 드러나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은 괜찮은 상태거든요.
네, 네.
근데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대신 대답할
네, 네.
아니, 저도 저를 파헤치고 이런 거는 <laughs> 괜찮은데 저 그런 건 파헤칠 게 없어.
수는.
네, 그런 거는 괜찮은데, 네, 그거를 힘든데 못 해오고 이제 여기에 참석하는 게 이제 점점 점점 힘들다는 거죠.
단지 글로 표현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음,
그렇지만 이제 또 그러면 해오지 말고 앉아만 있어라. 또 그건 또 아니잖아요. 왜냐면 해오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뭔가 다르잖아요.
음.
선생님이 원하는 학생은 저 같은 학생은 아닌 거잖아요. 근데 예.
아니죠. 포함이 돼요. 포함이 되는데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 강의의 핵심은요, 주체성이에요. 사실은 인간 누구나 자기 주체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교육의 핵심이거든요. 주체의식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이 강좌의 핵심이고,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말하고자 하는 게 각자의 그 고유의 주체성이거든요. 근데 그 주체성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공부가 필요하더라고요. 아이들은 순수해서 아무 여과 없이 자기를 마음껏 드러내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성인까지 교육을 시키면 완벽한 주체성을 가진 아이가 돼요. 그런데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게 계속 억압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 주체의식을 놓쳐버리고 마는데 그렇게 되면 병들어요. 그런 개인들이 많아지면 그 사회가 병들어요. 그래서 이 주체의식을 어떻게 하면 되살릴 수 있을까? 부모가 되살아줘야 아이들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거든요. 병든 엄마 아빠가 있으면 병든 아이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지금 그런 사회가 너무 곳곳에서 있다 보니까 공교육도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그거에 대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이 강의를 하고 있는 건데, 이런 강의를 쭉 하면서 제가 느낀 건 개개인의 힘이 너무 약해요. 제가 아무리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서 오랜 동안 이렇게 강의를 하고 상담을 해도 그 주체성이 다시 살아나는 사람은 확률적으로 굉장히 드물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회에 존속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자기 주체의식을 가지기 전에 다 그냥 이 현실에 그냥 매몰되고 말거든요. 확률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싸움을 제가 하고 있는 건 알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도 이거를 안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계속 하려고 하는 이유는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바꿀 수 있다면, 그 한 사람이 수많은 사람 중에 또 한 사람을 바꿀 수 있다면, 그렇게 해서 연결이 된다면 그 희망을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주체성이라고 하는 게 핵심이고, 제가 계속 피드백을 드리는 것도 각자가 가지고 계신 주체성을 제가 만나고 그거를 괜찮습니다. 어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나오세요라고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저희가 각자 개인이 죽음이 언제 도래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은 굉장히 어둔해서 죽음이 코앞에 닥치기 전까지도 내가 죽을 존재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불안감 때문에 불안을 덮고 사는 존재거든요. 거기서 그냥 마비돼버리고 살거든요. 그럼 그걸 어떻게 일깨우느냐. 불안을 보라는 건데 내가 곧 죽을 거라는 걸 계속 매일매일 보면서 살아라고 하는데 그걸 누가 할 거라는 거죠. 숨고 도망가고 싶은 게 사람인데 저는 계속 그걸 봐라 봐라 하니까 도망가고 싶은 거죠.
음.
그런데 결국 죽음 앞에 가서는 누구나 다 그걸 경험해야 돼요. 그런데 준비가 되어서 경험하는 사람과 전혀 준비 없이 그냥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사람과 그 죽음에 대한 질적인 삶이 얼마나 다를까. 그걸 생각하면 저는 물러설 공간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인문학은 죽음이거든요. 인문학은 죽음에 대해서 말하는 거거든요. 이 자리가 매번 매번 죽음을 지켜보세요. 지금 당신 앞에 있는 현실에 죽음이 이렇게 이렇게 엉켜 있는데 그걸 한번 보세요. 그걸 한번 풀어내 보세요. 결국 어떠한 죽음을 맞이할 것인지 그걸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바꾸세요. 그 메시지거든요. 그걸 어떻게 놀이로 <laughs> 유인하는 걸로 이걸 어떻게 가르치고 그러다 보면 한 사람도 바꾸지 못하거든요.
음.
한 사람 마음에 그 불씨 하나만 남겨줘도 인문학은 성공이거든요.
이게 그 강의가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강의도 많잖아요.
네네.
근데 강의는 주제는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글쓰기면 글쓰기, 뭐 붓글씨면 붓글씨, 바둑이면 바둑 이렇게 주제가 정해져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글쓰기에 부담이 너무 가니까 글쓰기가 아닌 인생의 뭐를 찾아가는 글쓰기라고 그래도요.
그렇죠. 네네.
앞에 있는 건 글쓰기를 수식한 것밖에 안 돼요.
그렇죠.
결국은 글쓰기가 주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재미난 글쓰기라도 재미라도 글쓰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게 맞지. 아니면 글쓰기는 없어지고 다른 게 되면은 여기 와서 철학 얘기하고 우리끼리 모여서 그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아닌 그냥 수다가 흐를 가능성이 많아요.
맞아요. 네.
그거는. 그렇게 되면 안 되죠.
그래서 대화, 토론을 해도 책을 선정하거든요. 그 책, 일주일에 그 한 권의 책을 읽고 이야기를 하자고 하거든요.
네네. 예, 예.
그러면 이제 독서 모임이 되는 거예요.
음.
그거 없이 그냥 이렇게 매주 모이기는 불가능해요.
그렇죠.
근데 이런 분들이 지사님이나 힐리님이나 가지고 있는 부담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부담은 반드시 없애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고민을 해봐야 될 건 그거죠. 글쓰기인데 글을 안 쓰고도 글쓰기 모임에 <laughs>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무드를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 줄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의 고민이기도 해요. 제가 글로서 사람들의 그 마음의 치유를 원하는 사람으로서 저 역시도 이 부분을 연구하고 싶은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내 글을 쓰기 전 전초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대한 가이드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이제 글을 쓰시는 분은 그냥 글을 쓰시고 저한테 1대1 피드백을 받으시고, 이 앞서서 이 강의 안에서는 그러면 글을 어떻게 거기까지 글을 쓰고자 하는 마음이 가는 것까지가 가이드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인 것 같거든요.
음.
맞죠?
저는 그 중간에 좀 오래된 생각을 해서 잘 어디까지 제가 생각을 했는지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지금 뒤돌아서 보면 다 잊어버려갖고 그 글쓰기가 그렇게 힘들잖아요. 힘들고 어려우면 그냥 일반 책들은 잘 읽으시니까 뭔가 커피 관련 책도 읽으시고 서로 막 나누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본인이 읽었던 책 중에서 글쓰기를 대신한 어떤 문장을 발췌해갖고 와서 읽어주신다거나 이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네.
저는 그런 거를 사실 너무 좋아해요.
네, 네.
예.
글쓰기가 부담스럽다면 이거 내가 너무 이러이러한 생각이나 이러이러한 어떤 의미나 생각, 사유를 하게끔 만든
네.
음, 음,
문장이야 이런 걸 갖고 와서 낭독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그걸 또 함께
네.
음,
나누고 너무 좋다, 문장이 어땠다,
음,
네.
여기에 이런 의미가 내포된 것 같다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나눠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글쓰기 초반에서 연습하는 필사라고 해요.
음.
필사를 하는 이유가 내 글을 쓰기 전에 명문장들을 자기가 이제 써보면서 미리 이제 익혀보는 거거든요.
해보고.
필사도 괜찮아요. 필사도 괜찮아서 만약에 내 글이 어려우면 나는 이제 이번에는 이분의 필사로 대체해왔습니다라고 해도 전혀 상관은 없죠. 근데 글을 떼어놓고 이 강의를 존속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떠오르지가 않거든요.
음,
네, 힐리님 책 많이 읽으시니까 또 김영하 씨 작품 막 좋아하니까 거기에 막 진짜 막 허를 찌르거나 막 촌철살인 같은 그런 문장들 되게 많잖아요.
많이 읽진 않는데. 음,
막 그런 거 너무 좋았는데 왜 좋았는지 막 이런 거.
아, 저는 그런 거는 그 평소에도 하고 있어요. 필사 같은 거는.
음.
제가 그런 거 너무 좋아하고 사실 독서 모임도 너무 해보기도 해봤고 너무
음.
하셨어요?
좋아하는데 그게 저한테 맞더라고요.
음. 음.
맞는데 그게 오래가지 않아요. 독서 모임 같은 경우도.
음. 음.
지속하기가 어렵죠.
왜냐면 좋아하는 그런 장르에 붙어서가 이제 다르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정말 나하고 정말 이렇게 뭐 책, 뭐 문학이면 문학, 뭐 비문학이면 비문학 이런 게 맞아서 오늘 이 책으로 해봐요 해서 했을 때 너무 막 즐겁고 그 대화가 풍요롭고 이런데 만약에 나하고 전혀 관심 없는 분야면은 들어도 잘 모르겠고 뭔 소리지 막 이렇게 되면 재미가 없어지면서 그리고 항상 그 나오는 사람만 또 나오게 되고 막 그렇게
음. 음. <laughs> 음.
그렇죠.
음.
되면서 이제 흐지부지하게 되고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글도 그렇고 대화도 그렇고 토론도 그렇고 책 읽기도 그렇고 키워드는 소통이에요.
음.
내 생각 말고 내가 경험한 거 외에 다른 사람의 인생과 어떻게 교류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화두거든요, 사실은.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럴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이걸 배우겠죠.
음.
네, 다른 것과 내가 나를 열고 다른 것과 경험을 같이 나눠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런 모임이나 이런 배움을 선택하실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사실은 글을 잘 쓰게 되면 말을 잘하게 되고 생각을 잘하게 되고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이 잘 되고 요약을 잘하게 되고, 그러니까 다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음.
글이라고 하는 그 사유의 힘은.
음.
그러면 이제 글은 괜찮으면 필사로 가시면,
음.
네네. 그럼 저는 필사를 해오는 걸로 일단.
예. 네, 과제를 필사도
음.
아, 네, 알겠어요.
괜찮다로 하면
음.
이런 거. 춘호님의 글을 필사를 해오.
<laughs> 네, 그것도 괜찮은
네네. 아, 저는
어.
방식인데요. 네.
춘호님 글이 좋기 때문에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건 제
네.
그럼요.
마음이죠.
어.
<laughs> 그렇게 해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전문가의 글을 잘 접할 수가 없잖아요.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그래서 제가 가끔 칼럼을 자꾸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도 전문가들이 쓴 글을 자꾸 저희가 들어야 저희 글도 이렇게 수준이 좋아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힐리님의 역할은 그걸로 해주시면 되겠네요.
음.
네, 전문가의 그 필사를 통해서 이런 문장, 이런 대목, 이런 의미, 이런 표현, 그거를 좀 맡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알겠어요. 네.
네.
지금도 역할을 충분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글 읽는 거를 가지고 바로 읽고서 무슨 얘기를, 의견을 제시하기 어렵거든요.
네, 맞아요.
우리는 그렇게 못해요. 근데 힐리님은 그 전에 뭐 독서 뭐 이런 거를 하셔서 그런지 내용을
네.
음.
바로 캐치해가지고
맞아요.
네.
그거를 예, 지적을 하시는데 무슨 글이 아니라 뭐 글자 하나하나가 아니라 우리같이 글자 하나 지적질하는 게 아니라 <laughs> 문장 전체 흐름을 가지고서 말씀하시니까
날카롭게 지적해 주시는 네. 아, 네네, 맞아요.
네.
음.
지금도 뭐 충분히 역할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이거 꼭 나오셔야 됩니다.
맞아요.
아, 네, 알겠어요. 근데 이제 정말 대책이랄 건 없는데 고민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9월, 10월? 10월 재등록 하실 분이 좀 두 분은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적어도.
저는 그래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만약에 1대1로 남았어. 저랑 힐리님만 남았어. 그래도 힐리님이 저랑 배우는 이 시간을 절대 포기 못하겠어.
음.
너무 귀중해서, 내 인생에 너무 소중해서. 그러면 이 강의는 유지될 거라고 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이 시간을 이렇게 내가 노력을 할 의미를 못 찾겠어. 그러면 폐강이 되겠죠.
12시 반이에요, 선생님. 일단 끄고 우리 수업이 다 진행이 안 돼서 어쩌죠?
네네.
괜찮을까요?
<laughs> 네, 우선은 꺼주시고요.
네.